안녕하세요. 와리가리 코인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따스한 햇살을 맞으며 공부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 들어 비트코인이 상당히 그냥 올라가지 않고 계속 밑에 바닥을 다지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는 바닥을 계속 잡으려고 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 그런 과정에서 개미들을 털기 위해 상당히 무빙 밑으로 뺐다가 올리는 무빙들이 많이 보여지네요. 저는 지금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요. 일단 밑으로 2만 달러 밑으로 빠진다고 하는 사람도 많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그까지 빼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빠지더라도 시간을 더 지켜보고 있다가 횡보 후에 진짜 밑으로 뺄 건지 아니면 위로 올릴 건지에 대한 방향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벌써부터 시즌 종료를 말하기에는 좀 섣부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 저녁 12시인가 1시쯤에 흔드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때 다시 또 현물, 선물, 비트코인 다 들어갔습니다. 시드의 절반씩만 들어갔고요. 한 10% 정도 손절 잡고 들어갔고, 좀 더 밑으로 빠진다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추매를 할 생각입니다. 하지만 또 내일 오전 7시에 나스닥이 개장합니다. 나스닥이 지금 상태가 그리 좋지 않고 약간 아슬아슬하기 때문에 나스닥의 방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추이를 지켜보면서 같이 대응할 생각입니다. 여튼 이 투자라는 것도 그냥 막연히 공부 없이 운으로만 벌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이 투자라는 것도 하나의 자기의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사업을 하게 되면 보통 유통업 쪽에 사업을 하게 된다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직원 관리와 고객 관리겠죠. 이렇게 저처럼 투자를 사업으로 생각하고 하시는 사람들은 세력들의 마음을 읽는 관리와 그리고 자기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뭐든지 항상 사업을 하다 보면 한 방에 대박 나는 건 없습니다. 꾸준하게 이 노력과 노력들이 쌓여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는 것이고요. 성공하기까지 많은 시련과 아픔과 실패들이 계속 가로막겠죠. 그런 예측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올바른 방향으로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성공, 사업의 실패냐 성공으로, 실패냐 사업의 실패냐 성공이냐 예, 갈림길로 정해지는 거라 생각합니다. 여튼 뭐든지 예측만으로 모든 건 되는 건 없습니다. 항상 어떻게 워낙 변수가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항상 올바른 방향으로 대응할 수 있게끔 시나리오를 잘 짜고 끊임없는 공부를 통해 성공의 방향으로 이끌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하시는 투자든 사업이든 다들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만 공부하러 가겠습니다.